현역가왕 이가 드디어 결승 무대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은 뛰어난 가창력과 개성을 가진 가수들이 치열한 경쟁을 펼치며 많은 화제를 모았습니다. 특히 준결승을 통과한 탑 십이 공개되면서 팬들의 기대감이 한층 더 높아졌습니다. 결승 진출자들은 각기 다른 음악적 색깔과 강점을 가지고 있으며 팬투표 또한 뜨겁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시즌의 강력한 일 위 후보는 누구일까요? 팬들의 선택은 어떤 결과를 가져올까요? 지금부터 결승 진출 탑 십이 매력을 분석하고 팬투표 현황을 바탕으로 최종 일 위 후보를 예측해보겠습니다. 십 위는 박서진. 현역가왕 이 회 결승 무대가 코앞으로 다가오면서 마지막으로 결승에 진출한 박서진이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준결승에서 극적인 반전을 이뤄내며 탑 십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수많은 경쟁자들 속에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음악을 보여준 박서진의 무대는 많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박서진은 일 라운드에서 아슬아슬한 점수로 탈락 위기에 놓였지만 이 라운드에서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며 극적인 반전을 일궈냈습니다. 감미로운 감성과 폭발적인 가창력을 동시에 갖춘 그는 한 곡 한 곡의 진정성을 담아 노래하며 마스터들의 극찬을 받았습니다. 무대를 장악하는 그의 존재감과 호소력 짙은 보컬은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습니다. 박서진이 가진 가장 큰 강점은 감성과 에너지를 조화롭게 표현하는 능력입니다. 그는 섬세한 감정을 담아내는 동시에 강한 에너지를 무대에서 발산하며 듣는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합니다. 특히 트로트와 다양한 음악적 요소를 결합한 그의 창법은 독창적이며 신선한 매력을 보여줍니다. 또한 그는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무대에서 관객과 소통하는 능력이 뛰어난 아티스트입니다. 감정선이 살아있는 노래 표현력과 몰입감 넘치는 퍼포먼스는 현장 분위기를 뜨겁게 만들었고, 이 덕분에 준결승 이 라운드에서 반전의 기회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박서진은 이번 결승에서 한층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의 무대를 돌아보면 그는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강한 정신력과 무대 장악력을 갖춘 참가자였습니다. 결승에서는 더욱 과감한 도전과 색다른 무대 연출을 통해 강한 인상을 남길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박서진은 과연 팬들의 선택을 받아 최종 일 위에 오를 수 있을까요? 그의 결승 무대가 팬들에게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기대됩니다. 당신은 그의 무대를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구 위는 에녹. 현역가왕 이 결승 무대에 오르게 된 에녹은 독보적인 음악 스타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뮤지컬 무대에서 다져진 탄탄한 가창력과 섬세한 감정 표현력을 바탕으로 그는 이번 시즌에서 색다른 음악적 매력을 선보이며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전통적인 트로트 스타일과 뮤지컬적인 요소를 결합한 그의 무대는 신선하면서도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마스터들의 극찬을 받았습니다. 에녹은 원래 뮤지컬 무대에서 활약하던 배우였지만 현역가왕 이를 통해 트로트라는 장르에 도전하며 새로운 음악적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스토리가 담긴 무대를 연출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감정을 세밀하게 조절하는 표현력과 드라마틱한 전개는 그의 무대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무대는 기존 트로트 가수들과 차별화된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클래식한 뮤지컬 창법과 트로트의 감성을 융합하여 한 곡 안에서도 다양한 감정의 변화를 자연스럽게 전달합니다. 이 덕분에 관객들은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이 아니라 한편의 연극을 감상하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에녹이 가진 가장 큰 강점은 강렬한 무대 장악력과 섬세한 감정 표현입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한순간도 긴장을 놓치지 않고 노래의 흐름에 맞춰 분위기를 조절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가사의 의미를 깊이 이해하고 이를 표정과 몸짓을 통해 전달하며 관객들에게 더욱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또한 그는 폭넓은 음역대와 안정적인 발성을 갖춘 가수로서 저음부터 고음까지 자유자재로 넘나들며 감동적인 무대를 만들어냅니다. 특히 클라이맥스에서 터져나오는 그의 강렬한 가창력은 마스터들과 관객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결승 무대에서 에녹이 어떤 새로운 시도를 보여줄지 많은 팬들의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 그는 그동안 보여준 뮤지컬적 감성과 트로트 스타일을 한층 더 발전시켜 완전히 새로운 형태의 무대를 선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트로트가 익숙하지 않은 뮤지컬 배우 출신으로서 그는 이번 대회를 통해 스스로의 음악적 한계를 뛰어넘고 있습니다. 그의 도전이 결승에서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지, 그리고 최종 순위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뮤지컬 감성과 트로트의 특별한 조화. 당신은 에녹의 무대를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팔 위는 진해성. 현역가왕 이 위 무대는 실력파 가수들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수많은 명장면을 만들어냈습니다. 그 중에서도 진해성은 준결승에서 극적인 반전을 이루며 결승에 진출한 참가자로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초반 라운드에서는 다소 아쉬운 점수를 받았지만 점차 자신의 색깔을 확립하며 강렬한 무대를 선보였고 결국 결승 티켓을 따냈습니다. 진해성은 첫 라운드에서 기대만큼의 점수를 얻지 못하며 아쉬움을 남겼지만 이후 무대에서 자신만의 강점을 극대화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평가를 뒤집었습니다. 그는 감성적인 보컬과 섬세한 표현력을 바탕으로 점점 더 안정적인 무대를 만들어갔고 특히 준결승 이 라운드에서 강한 인상을 남기며 관객과 마스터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기교나 파워풀한 가창력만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곡의 감정을 진정성 있게 전달하는 능력이 돋보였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팬들이 그의 음악에 공감하며 응원을 보냈고 결국 최종 결승 진출자로 선정되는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진해성의 가장 큰 강점은 노래에 대한 진정성과 감성적인 전달력입니다. 그는 과장되지 않은 자연스러운 감정 표현을 통해 듣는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합니다. 특히 잔잔한 곡에서도 감정을 섬세하게 조절하며 관객의 마음을 움직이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또한 그는 무대 경험이 풍부한 가수로서 곡 해석 능력이 뛰어나며 가사의 의미를 깊이 이해하고 표현하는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은 트로트의 정통성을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가미한 무대를 완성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결승 무대에서 진해성은 더욱 발전된 음악적 해석과 감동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는 한 번의 실수나 저조한 평가에도 쉽게 무너지지 않고 끝까지 자신만의 음악을 들려주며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승에서 또 한 번 새로운 모습을 선보이며 예상 밖의 결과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과연 진해성은 결승 무대에서 어떤 감동을 전할까요? 팬들의 응원 속에서 그는 또 한 번 극적인 반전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당신은 그의 무대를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칠 위는 최수호. 현역가왕 이 결승 무대에 오르게 된 최수호는 화려한 기교 없이도 음악 자체로 감동을 전하는 가수입니다. 과장된 퍼포먼스나 극적인 표현보다는 담백하고 진정성 있는 보컬로 깊은 여운을 남기는 무대를 만들어내며 마스터들의 극찬을 받았습니다. 그의 음악적 색깔은 소박하면서도 깊고 감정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전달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최수호는 가창력이나 퍼포먼스보다는 음악 그 자체에 집중하는 스타일을 보여주며 관객과 마스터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는 감정을 과하게 드러내지 않으면서도 단 한 소절만으로도 듣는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는 특별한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많은 참가자들이 폭발적인 고음과 강렬한 무대를 선보이는 반면 최수호는 담백하면서도 정제된 감성으로 정면 승부를 펼쳤습니다. 노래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이어가며 절제된 감정 속에서도 깊은 울림을 전달하는 능력이 돋보였습니다. 이러한 차별화된 스타일은 오히려 더욱 신선하게 다가왔고 그가 결승에 오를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가 되었습니다. 최수호의 가장 큰 강점은 소박하면서도 강렬한 감정 전달력입니다. 그는 단순한 멜로디 속에서도 감성을 극대화하는 창법을 활용하여 듣는 이들의 공감을 이끌어냅니다.
이러한 스타일은 트로트의 감성을 더욱 부각시키며 그의 목소리만으로도 관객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또한 안정적인 음정과 흐트러짐 없는 발성은 그의 무대를 더욱 완성도 높게 만듭니다. 감정의 과잉 없이도 노래의 본질을 살리면서 자연스럽게 곡의 감동을 극대화하는 능력이 그를 돋보이게 만들었습니다. 결승 무대에서는 최수호의 진정성 있는 음악적 접근이 얼마나 강한 힘을 발휘할지가 기대됩니다. 과장되지 않은 감정선과 음악의 본질을 살리는 그의 스타일이 화려한 퍼포먼스와 경쟁하는 가운데 얼마나 강한 존재감을 발휘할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됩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하지만 깊은 울림을 선사하는 스타일로 결승에서 더욱 인상적인 무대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큽니다. 과연 최수호는 자신의 색깔을 지키면서도 한 단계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당신은 그의 무대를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육 위는 신유, 현역가왕 이 위 결승 무대가 다가오면서 참가자들의 개성과 음악적 색깔이 더욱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신유는 감성적인 보컬과 절제된 표현력으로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결승에 진출한 참가자입니다. 화려한 기교나 강한 퍼포먼스 없이도 정통 트로트의 매력을 살린 차분하면서도 깊이 있는 무대를 보여주며 마스터들의 극찬을 받았습니다. 신유는 감정을 과하게 드러내기보다는 절제된 표현을 통해 곡의 본질을 살리는 스타일을 추구합니다. 그의 노래는 마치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클래식한 트로트의 정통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음악적 해석을 보여줍니다. 그의 무대는 화려한 기교나 강한 에너지보다는 깊은 울림과 섬세한 감정선이 특징입니다. 가사의 의미를 정확하게 전달하며 듣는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공감과 위로를 전합니다. 이러한 특유의 감성 덕분에 그는 연령대를 초월한 팬층을 확보하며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신유의 가장 큰 강점은 절제된 감정 속에서도 강한 울림을 주는 보컬입니다. 그는 감정을 억지로 드러내지 않고도 단 한마디의 가사만으로도 깊은 여운을 남기는 가수입니다. 이 덕분에 그의 노래는 들을수록 더 깊이 빠져들게 만드는 매력이 있습니다. 또한 그는 안정적인 창법과 깨끗한 음색을 가지고 있어 트로트 특유의 감성을 세련되게 표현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빠른 곡에서도 감정을 잃지 않고 느린 곡에서는 더욱 깊이 있는 감동을 선사하며 곡의 분위기에 맞는 완벽한 해석을 보여줍니다. 결승 무대에서 신유는 더욱 깊이 있는 감성과 세련된 트로트 창법을 바탕으로 완성도 높은 무대를 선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의 무대에서 보여준 절제미와 정통성을 살리면서도 결승이라는 무대에 걸맞은 새로운 시도를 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과연 신유는 결승 무대에서 자신의 색깔을 유지하면서도 한 단계 더 발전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그의 음악이 마지막 무대에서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기대됩니다. 당신은 신유의 무대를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오 위는 김준수. 현역가왕 이 결승에 진출한 김준수는 강렬한 가창력과 섬세한 감정 표현을 겸비한 참가자로 뮤지컬적 요소를 가미한 독창적인 무대를 선보이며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는 노래를 단순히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한편의 드라마처럼 스토리를 담아 전달하는 능력이 탁월하며 이를 통해 다른 참가자들과 차별화된 개성을 확립했습니다. 김준수는 뮤지컬 배우로서 쌓아온 경험을 바탕으로 강한 표현력과 감정 몰입이 돋보이는 무대를 만들어왔습니다. 그는 단순히 가창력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노래의 감정을 극대화하는 연기력과 스토리텔링 능력까지 갖춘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무대는 마치 한 편의 연극을 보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하며 곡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더욱 강렬하게 전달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러한 감성적 깊이와 무대 장악력은 관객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으며 그가 결승에 오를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 중 하나였습니다. 김준수의 가장 큰 강점은 뮤지컬에서 다져진 강한 성량과 섬세한 감정 조절 능력입니다. 그는 저음부터 고음까지 안정적으로 소화하며 곡의 분위기에 맞게 감정을 극대화하는 표현력이 뛰어납니다. 특히 감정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조절하며 절정 부분에서 터져나오는 그의 폭발적인 가창력은 관객들에게 짜릿한 전율을 선사했습니다. 또한 그는 섬세한 감정선을 유지하면서도 극적인 클라이맥스를 완벽하게 표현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스타일은 결승 무대에서도 강력한 무기가 될 것으로 예상되며 더욱 깊이 있는 감성적 퍼포먼스를 기대하게 만듭니다. 김준수는 이미 여러 무대에서 독보적인 색깔을 보여주었지만 결승에서는 한층 더 발전된 뮤지컬적 연출과 강렬한 퍼포먼스를 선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를 넘어 음악과 연기를 결합한 새로운 스타일의 무대를 만들며 결승에서 강한 존재감을 발휘할 것으로 보입니다. 과연 김준수는 결승 무대에서 어떤 감동적인 스토리를 펼쳐 보일까요? 그의 무대가 또 한 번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을 선사할지 기대됩니다. 당신은 김준수의 결승 무대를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사 위는 신승태. 현역가왕 이 결승 무대에 오르게 된 신승태는 국악과 트로트를 결합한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기존의 트로트 가수들과는 전혀 다른 개성을 지닌 그는 전통음악의 멋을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가미한 무대를 선보이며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국악 특유의 깊은 울림과 트로트의 감성을 조화롭게 표현하며 새로운 장르적 시도에 성공한 참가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신승태의 가장 큰 특징은 국악 창법을 활용한 독창적인 보컬 스타일입니다. 그는 국악의 정통적인 발성과 한, 한, 위 정서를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트로트 특유의 리듬과 감성을 자연스럽게 녹여내며 새로운 음악적 색깔을 만들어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전통과 현대가 만나는 예술적인 퍼포먼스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국악 특유의 기교를 살린 가창법과 섬세한 감정 표현은 트로트와 완벽한 조화를 이루었고, 이를 통해 그는 마스터들과 관객들의 극찬을 받으며 결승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신승태의 가장 큰 강점은 다른 참가자들과 차별화되는 전통적 색깔과 무대 장악력입니다. 그는 국악의 깊은 감성과 트로트의 대중성을 동시에 살려 기존 트로트 무대에서는 볼 수 없었던 새로운 분위기를 만들어냈습니다. 또한 그는 섬세한 감정선과 폭발적인 성량을 자유롭게 오가는 가창력을 가지고 있어 단순히 실험적인 무대를 선보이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음악적 완성도까지 높였습니다. 이러한 점이 그를 강력한 결승 후보로 만든 요소입니다. 결승 무대에서는 신승태가 국악과 트로트를 더욱 발전된 형태로 융합한 새로운 시도를 선보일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는 매 무대마다 독창적인 시도를 해왔으며 결승에서도 기존 트로트와 차별화된 스타일로 강한 존재감을 발휘할 가능성이 큽니다. 과연 신승태는 국악과 트로트의 경계를 허물고 더욱 창의적인 무대를 보여줄 수 있을까요? 그의 결승 무대가 또 한 번 새로운 음악적 감동을 선사할지 기대됩니다. 당신은 신승태의 무대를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삼 위는 김수찬. 현역가왕 이 결승에 진출한 김수찬은 특유의 밝고 경쾌한 무대 매너와 탄탄한 가창력으로 주목받고 있는 참가자입니다. 그는 트로트가 지닌 흥겨운 리듬과 감성을 극대화하며 무대를 장악하는 뛰어난 퍼포먼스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관객과 소통하며 함께 즐길 수 있는 무대를 연출하는 그의 스타일은 많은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김수찬은 단순히 노래 실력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무대를 즐길 줄 아는 가수입니다. 그는 트로트 특유의 경쾌한 분위기를 살리면서도 자신만의 개성을 더해 한층 더 신나는 무대를 만들어냈습니다. 그의 가장 큰 특징은 관객과의 호흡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무대 연출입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자유롭게 움직이며 관객과 눈을 맞추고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무대를 더욱 생동감 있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능력은 단순한 노래 실력을 넘어서 그를 진정한 엔터테이너로 자리매김하게 한 요소입니다. 김수찬의 가장 큰 강점은 무대 위에서 발산하는 넘치는 에너지와 퍼포먼스입니다. 그는 트로트 특유의 신나는 분위기를 극대화하며 듣는 사람뿐만 아니라 보는 사람까지도 함께 즐길 수 있도록 만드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또한 탄탄한 기본기와 감성적인 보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흥겨운 분위기 속에서도 감정을 잃지 않고 곡의 흐름을 완벽하게 소화하는 그의 실력은 그가 단순한 쇼맨십을 가진 가수가 아니라 진정한 실력파 트로트 가수임을 증명해 주었습니다. 결승 무대에서 김수찬은 지금까지 보여준 강점들을 더욱 극대화하며 트로트의 진정한 매력을 느낄 수 있는 화려한 퍼포먼스를 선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무대 전체를 휘어잡는 에너지와 독창적인 연출을 통해 더욱 강렬한 인상을 남길 가능성이 큽니다. 과연 김수찬은 결승 무대에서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까요? 그의 무대가 또 한 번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즐거움을 선사할지 기대됩니다. 당신은 김수찬의 결승 무대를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이 위는 강문경. 현역가왕 이 위 결승 무대에 진출한 강문경은 부드러운 감성과 뛰어난 가창력을 조화롭게 결합한 참가자로 섬세한 감정 표현과 탄탄한 보컬 테크닉으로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는 감미로운 저음과 힘있는 고음을 자유롭게 넘나들며 완성도 높은 무대를 꾸미는 가수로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강문경의 가장 큰 특징은 감미로운 보컬 속에서도 강한 힘과 안정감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는 부드럽고 서정적인 감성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곡의 흐름에 따라 점점 감정을 고조시키며 폭발적인 가창력을 선보입니다. 이러한 감정의 기승전결을 완벽하게 조절하는 능력 덕분에 그의 무대는 한편의 드라마처럼 깊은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특히 가사의 의미를 세밀하게 해석하고 표현하는 능력이 탁월하여 노래를 단순히 부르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전달하는 가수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이 그를 준결승 이 위까지 올려놓았으며 결승에서도 강력한 우승 후보로 주목받게 만든 요소입니다. 강문경의 가장 큰 강점은 감성적 깊이와 뛰어난 가창력이 조화를 이루는 균형감입니다. 그는 곡의 분위기에 맞춰 감정을 섬세하게 조절하며 필요할 때는 강한 힘을 실어 극적인 감동을 극대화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폭넓은 음역대와 흔들림 없는 발성을 바탕으로 어떤 곡이든 완벽하게 소화하는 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저음에서는 따뜻하고 부드러운 감성을, 고음에서는 폭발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며 노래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이끌어가는 점이 돋보입니다. 결승 무대에서 강문경은 지금까지 쌓아온 감성과 테크닉을 한층 더 발전시켜 완벽한 무대를 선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는 감정을 절제하면서도 필요한 순간에는 강렬한 인상을 남기는 스타일을 가지고 있어 결승에서 더욱 극적인 퍼포먼스를 펼칠 가능성이 큽니다. 과연 강문경은 결승 무대에서 어떤 감동을 선사할까요? 그의 노래가 마지막 무대에서 얼마나 깊은 여운을 남길지 기대됩니다. 당신은 강문경의 무대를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일 위는 환희. 현역가왕 이 결승 무대에서 준결승 일 위를 차지한 환희는 감미로운 보컬과 강력한 고음, 깊이 있는 감성을 모두 갖춘 참가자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는 노래를 단순히 부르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음악으로 풀어내는 뛰어난 해석력과 몰입도 높은 무대 장악력으로 강력한 가왕 후보로 떠올랐습니다. 환희는 부드러우면서도 강렬한 보이스를 활용하여 한 곡 안에서도 다양한 감정을 담아내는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듣기 좋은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감정의 깊이를 섬세하게 전달하는 힘을 가지고 있어 듣는 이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특히 감성적인 발라드부터 강렬한 곡까지 다양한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갖추고 있어 결승에서 어떤 무대를 펼칠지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한 기교가 아닌 자신만의 색깔을 가진 감성 표현력을 통해 많은 팬들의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환희의 가장 큰 강점은 압도적인 고음과 디테일한 감정 표현입니다. 그는 노래의 흐름을 섬세하게 조절하면서 절정 부분에서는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몰입도를 극대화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흔들림 없는 발성과 탄탄한 가창력은 그의 무대를 더욱 완벽하게 만들며 감정이 극대화되는 순간에도 안정적으로 노래를 이어가는 점이 돋보입니다. 이러한 장점 덕분에 그는 모든 라운드에서 강한 인상을 남기며 준결승 일 위를 차지할 수 있었습니다. 결승 무대에서 환희는 그의 강점인 감성과 가창력을 극대화하며 감동적인 스토리를 담은 무대를 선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는 이미 자신의 실력과 감성으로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결승 무대에서는 더욱 인상적인 무대를 완성할 가능성이 큽니다. 과연 환희는 결승에서 최종 우승을 차지할 수 있을까요? 그의 무대가 또 한 번 관객들에게 감동을 선사할지 기대됩니다. 당신은 환희의 결승 무대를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지금까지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 top 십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시즌에서는 개성 넘치는 실력파 가수들이 최고의 무대를 선보이며 많은 감동을 주었는데요. 여러분은 이 중에서 누구를 가장 응원하시나요? 여러분이 가장 사랑하는 가수는 누구인지, 그리고 결승에서 우승할 것 같은 가수는 누구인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생각과 응원의 메시지를 함께 나누면 더 재미있을 것 같아요. 또한 앞으로도 현역가왕 이와 관련된 최신 소식과 흥미로운 콘텐츠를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